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드디어 업데이트에 사월 오일 업데이트 상세 안내가 떠서 한번 같이 읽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월 오일 업데이트 상세 안내입니다. 자, 들어가시면 일단은 점검 내용이 나오거든요. 사월 오일 나 열두 시 화요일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한국 시간이고요. 어, 더 길어지거나 더 짧아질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이 시간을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상으로 청의석 육백 개를 주고요. 신규 학생, 신규 학생 바로 시로코 라이딩 삼 별 삼성입니다. 자, memorial은 이미 제가 이미지로 알려드렸고요. 자, 신규 학생 시로코 라이딩 memorial 로비가 오픈됩니다. 인연 스토리 오픈됩니다. 카페에 등장합니다. 스케줄에 등장합니다. 엘에프 상점 목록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타이틀 보이스가 오픈이 됩니다. 자, 시로코 라이딩 오-, 보이스가 오픈이 됩니다. 자, 이번 픽업 신규 배너는, 어, 이런 식으로 같이 가지 않을래? 해발 이천 미터 밖에 되지 않아 라면서, 어, 라이딩 시로코에 어울리게, 어, 자전거를 타고 움직일 수 있는 좀 그런 느낌의, 어, 배너 픽업이 나왔습니다. 자, 일섭이랑 비교해도 괜찮은, 어느 정도 괜찮아 보이네요. 자, 픽업 종료. 자, 히나 수영복과 이오리 수영복 특별 픽업 모집이 종료가 됩니다. 자, 특별 모집이기 때문에 이 기간이 끝나고 나서는 이 두 명의 캐릭터는 획득할 수가 없다는 점을 좀 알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라이딩 시로코 같은 경우는 픽업 모집이기 때문에 통상이라서 혹시 통혼뜬을 생각하시고 넘기셔도 되고요. 내가 시로코가 애정캐라고 생각하신 분은 그냥 무조건 뽑고 가시는 게 좋죠. 다 애정캐인데 그런 식으로 픽업 일정을 계획을 좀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진행되는 총력전은 자, 시로 쿠로 시가전입니다. 자, 별명이 또로쿠로거든요. 심심하면 나오는 게 이 시로쿠로 총력전입니다. 자, 이번엔 시가전에서 진행이 되고요. 또 시가전에 따른 캐릭터별로 능력치 변화를 또 제가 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간은 사월 오일 화요일부터 사월 십일일 월요일까지고요. 이 기간 동안 이제 랭크를 집계하시고 이제 십이일 화요일에 이제 랭크 보상 청산, 그 다음에 획득 기간은 사월 십삼일부터 사월 십구일까지 수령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 주, 그러니까 이번 주 특별 의뢰 두 배 캠페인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 특별 의뢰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수영복 이벤트로 보고서를 좀 쉽게 얻을 수 있는데 보고서가 좀 어느 정도 파밍이 되신 분은 좀 클레딧을 파밍하는 걸 추천하는데, 그래도 이제 내가 이제 앞으로 키울 캐릭터의 보고서를 좀 부족하다 싶으신 분은 보고서랑 좀 섞어서 캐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마, 어, 클레디를 좀 기준을 잡고 좀 파밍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입니다. 자, 당연히 소탕으로도, 어, 보상 포함으로 두 배를 얻을 수 있다고 써 있으니까 문제없이 소탕을 해서 보상 두 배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건 메인 스토리가 드디어 업데이트가 되는데, 와, 일섭과 다르게 무척 빠르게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자, 메인 스토리 삼 장. 자, 에덴조약 중에 제일 장 보충수업 시작합니다가 후반부 십 화부터 십칠 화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자, 해방 조건은 그냥 이전 에피소드 클리어를 하시면 청의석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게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Area 십오 임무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 추가된 임무에 따른, 어, 변화, 그리고 얻을 수 있는 장비, 그런 거를 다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난 십오 지역이 오픈되는 건 진짜 와, 놀랍네요. 좀. 이 신규, 어, 오픈 지역을 보시면 첫 클리어 보상으로 트리니티 교육, 여기 보시면 붉은 겨울, 게헨나, 발키리, 밀리니엄, 산해경, 아비도스, 게헨나, 트리니티, 그 백귀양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카페 설비 코어 레벨 이가 획득이 돼서 카페 레벨을 올릴 수가 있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십오 지역이 오픈되고, 어, 이제 카페 드디어 올릴 때가 됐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일단 Area 십오를 바로 오픈하자마자 바로 플레이를 하셔서 그냥 클리어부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바로 카페 설비를 레벨업 하시고 에이피를 좀 더 많이 충전 속도를 올리시는 거를 제일 제일 일 순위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의석도 받을 수 있으니까 문제없이 플레이하시면 되고요. 자, 하드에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여기 보시면 하루카, 츠바키, 네루입니다. 자, 네루도 여기서 파밍이 가능하니까 혹시 네루가 없으신 분은, 어, 조금씩 엘에프를 모아서, 어, 통상 소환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카페 설비 코어를 빠르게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진짜로. 자, 카페 랭크가 여기 보시면 확장되죠? 육 렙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카페 재료 비용, 여기 보시면 카페 설비 코어와 클레딧 포인트가 필요하다는 점, 바로 그냥 노멀 빠르게 클리어하셔서 카페 설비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이피 생산량 늘어나고요. 당연히 클레디 생산량도 늘어나고 보관함도 늘어나고, 열심히 최대 태그, 방문 학생 뭐 이런 변화는 없지만 일단은 에이피 생산량 이런 거랑 클레디 생산량이 중요하기 때문에 빠르게 rank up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규 미션이 추가됩니다. 자, 메인 스토리에 따라서 청의석을 보너스로 추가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자, 십오 지역을 클리어하면서 수랑되는 청의석과 보고서 이런 식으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자, 총력전 업적이 추가가 됐습니다. 자, 익스트림 일 회 여기 보시면 청의석 백 개고요. 카페 랭크 육 렙 업적도 추가가 돼서 청의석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즈미 수영복 이엑스 스킬의 임팩트가 수정이 되었습니다. 오류가 있었나 보네요. 자, 임팩트 수정이 되었고요. 이 공지사항은 변경, 수정, 삭제가 될 수 있으니 지속적으로 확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 중요한 건 제일 큰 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자, 일단은 시로코 라이딩이라는 신규 캐릭터가 등장하게 되었고요. 메인 스토리가 후반부가 해방되면서 카페 랭크 육 렙을 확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선생님들은 카페 랭크 육 랭크를 제일 먼저 하시면서 플레이, 어, 이 점검에 따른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들 노멀 스테이지 십오 지역 화이팅 하시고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